얘는 USB. 그러면은 얘를 USB로 저장했는데
일단은 부저 울리고 얘가 지금 여기 떠 있는 상태에서 일단은 거리가 안 되면 이제 문이 안 열리는데 거리도 충족을 하고 한 상태에서 하면 문이 열리고
그래서 다른
limit switch 거치고 하고요. 지금 이렇게 했을 때 한 명이 나간 거고 또 한 번 더 하면
그걸 써서 푼 친구도 있고 아니면 여기 RS232C
네, 지금 이렇게 두 명이 들어간 상태인데 여기에서는 사람이 들어갔으니까 부저가 안 울리는데 지금 나가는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
그러면 이제
네, 지금까지는 아직 내부에 그런 한 명이 있기 때문에 부저가 안 울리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문 다시 울립니다. 여기까지.